부처님이 제자들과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였다. 땅에 종이 한 장이 떨어져 있는 걸 발견한 부처님이 말씀하셨다.
그것을 집어라.
제자는 종이를 집었다. 부처님께서 물으셨다.
그것은 무엇에 쓰던 종이인가?
향을 쌌던 종이인 것 같습니다. 버려진 종이지만 향내는 여전히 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길을 걸어가시는데 땅에 끊어진 새끼줄 토막이 있었다. 부처님께서 다시 물으셨다.
그것은 무엇에 쓰던 새끼줄인가?
비린내가 나는 것으로 보아 생선을 묶었던 새끼줄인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어떤 물건이든 본성은 깨끗하지만 모두 인연 따라 죄와 복을 일으키는 것이다. 현명한 이를 가까이 하면 도의 뜻을 알게 되고 어리석은 이를 가까이 하면 재앙이 온다. 그것은 마치 향을 썼던 종이에서는 향내가 나고 생선을 썼던 새끼줄에서는 비린내가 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차츰 물들어 친해지면서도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석가모니.